자, 여러분 안녕! 자, 아이폰이 두 개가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저는 예약 주문을 했고 골드 육십사 기가 플러스 두 개를 샀어요. 제 건 아니고 하나는 친구 겁니다. 근데 여러분이랑 같이 뜯어보고 싶어서 이렇게 일어나자마자 바깥에 나가서 택배를 확인하고 뜯습니다. 친구가 미친듯이 뜯으려는 거 지금 막고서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자, 지, 지금, 지금 친구 건 개, 개통이 된 상태인가요?
어차피 유심은 같은 거기 때문에 그냥 전 쓰면 됩니다.
아, 아, 아! 자, 이렇게 두 개가, 어? 케이스 있네?
아, 오늘 써도 되겠다, 야.
어, 케이스. 오, 방산 보호 필름까지.
어? 야, 주네? 안 줄 줄 알았는데?
근데 이거는 그냥 저거야. 딱 그렇게 막 엄청 튼튼한 게 아닌 것 같고.
괜찮아, 오늘 머리 이고 다니려고.
아, 아, oh my god.
이거 이랬네.
아! 졸라 개 이쁘다. 케이스, 케이스부터, 바깥부터, 바깥부터 이쁘다.
어떡해, 지려버렸어. 어, 지렸어.
아!
아, 이거 돌려서 한번 보여주자, 이렇게.
아, 어, 어, oh my god.
오, 야, 영롱하다, 영롱하다.
어, 야, 야. 저 어떻게, 어떻게 되죠? 잠시만요. 아, 이게. 두둔, 두둔. 아! 아, 잠깐만. <laughs> 없어.
왜? 여기서 이거, 어,
세상에. 뒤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떡해.
와, 이쁘다.
이쁘다.
뭐야. 자, 이렇게 핸드폰을 켜놓고요.
구성품 설명을 해주십시오.
자, 안에 보시면 이렇게 충전 단자가 아니라 이걸 뭐라고 하죠? <laughs> 충전기인데, 음, 어, 충전이랑, 자, 이게, 이게 그 유명한, 어, 이렇게, 이렇게 짧게, 짧게 하나 있고, 긴 케이블 하나 있네요.
케이블, 케이블 택.
아, 아, 이건, 맞아, 이어폰이다, 이어폰.
이거는,
그치?
어, 이건 구멍이 없어서.
그리고, 이게 끝이야? 너무 간단한 거 아니야?
아, 집에 아이폰 박스 네 개 들어가면 이제.
음, 이렇게 있는데, 이거, 와, 이거, 이거 엄청 비싸, 이거!
아, 안에 그냥, 아, 아, 뭐야.
아, 뭐야, 그냥 이어폰이네.
아, 뭐야.
아씨, 뭐야.
나 그건 줄 알았네.
나도, 아씨, 니가 설레발치길래 그건 줄 알았잖아.
나도, 아, 야, 이거 얘네, 얘네 너무 이런 식으로, 야, 이거.
아, 막 깔았어. 아, 빡쳐.
아! 아, 뭐야. 아, 하지만 이쁘니까 봐준다.
봐준다.
어떡하라고요? 야, 너 영어잖아. Hello? Hello? Open, 어, 지금 다양한 한국어로 나오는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홈 버튼, 버튼 눌러서 열기.
맞아, 이거 터치 그거 버튼 안 눌려.
알아, 세번도 그렇잖아.
아.
유심이 없네요, 지금. 한국어가 저만 안 보이나요? 아, 여기 있네. <laughs> 국가.
미국입니까? 국가가?
아니. 일단 이거를, 어, 얘를 방탄 필름이랑 끼고 좀 안전한 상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폰 식스에스 플러스랑 아이폰 에잇 플러스입니다. 이, 자, 저희 액정 깨박살난 게 저 <laughs> 식스에스 플러스고요. 근데 친구도 골드인데 색상 비교 한번 해볼게요. 아, 라이언 있고 둘 다 똑같은 골드예요. 골드인데 이제 카메라가 약간 다르고요. 그리고 옆에 이렇게 약간 로즈 골드 같은 느낌이에요. 그치? 그냥 골드가 아니라 로즈 골드 같은 느낌이에요.
깨박살.
이쁘다. 이쁘네요. 저 되게 고민을 했거든요. 골드, 전 이 골드가 싫어가지고 이런 누런색 골드가 싫어가지고 저는 핑크 골드이기 때문에. 그래서 근데 약간 핑크 골드랑 색이 비슷한 그런 느낌이에요. 골드 진짜 이쁘네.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아이폰 에잇 플러스와 식스에스 그냥 저겁니다. 로즈 골드인데 약간 얘가 좀 더 노랗긴 해요. 완전히 비교를 해봤을 때. 근데 아까도 봤듯이 골드랑 비교를 해보면 약간 좀, 어, 따뜻한 느낌이 있는 골드인 것 같습니다. 짜잔. 자, 여러분, 어, 강화 유리 필름을 끼고 케이스를 낀 상태입니다. 역시 아이폰은 아무것도 안 입었을 때가 가장 예쁘지만 그렇게 둘 수 없잖아요, 저희는. <laughs> 그래서 투명 케이스랑 이제 강화보, 강화 유리 필름을 낀 상태입니다. 저는, 저희는 이제 식스에스에서 갈아탔기 때문에 이 버튼이 안 눌리는 게 굉장히 불편하긴 하네요.
자, 여러분. iphone8 플러스로 찍는 영상입니다. 밤에 찍는 영상이 제대로 나올지 모르겠네요.
아사삭.
사사삿? 아니, 이거 괜찮으면은 브이로그 카메라로 찍어도 괜찮을 것 같더라고. 얘네가 흔들림 보정이 진짜, 진짜 개쩔어가지고.
쩔어버려.
<laughs> 아무튼 저희는 밥을 먹고 집으로 가는 중입니다. 피씨방 가는 중. 피씨방, 저희가 오던 피씨방이 있는데 꽤 좋아짐. 여기에 여기. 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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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있잖아. 아, 예. <laughs> 아니, 헤드셋이 너무 좋은 거 아닙니까? 야, 이거 봐, 이것도 세 개나 있어, 이렇게.
헤드셋 이거 씨발 작업용 아니냐 솔직히?
이건 거의 뭐, 야, 이거 거의 프로, <laughs> 프로게이머급 아닙니까? 어, 나는, 나는 딸기 요거트 스무디. 음.